포항 모든 가치의 중심, 펜타시티에서 만나는 최대 스케일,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팔십사 B타입 유니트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팔십사 B타입은 에이 투 블럭 삼백십삼 세대, 에이 포 블럭 이백오 세대로 총 오백십팔 세대를 분양하고요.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로 구성됩니다. 채광과 환기에 좋은 포베이 맞통풍 구조이고요. 알파룸과 현관 창고가 있어 여유 있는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팔십사 에이와는 어떻게 다를지 궁금하시죠? 그럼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우리 집의 첫인상, 바로 현관입니다. 집을 대표하는 얼굴인 만큼 이렇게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는데요. 이대로 늘 깔끔해야겠죠? 먼저 신발장을 보시면 다용도 우산걸이와 퀵라인 선반이 있어서 깔끔하게 우산과 젖은 신발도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 하단이 띄워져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을 정리하기에 편리하고요. 반대쪽을 보시면 고급스러운 브론즈경이 있는데요. 외출하시기 전에 옷 매무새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고요. 문을 열면 현관 창고가 있어 넉넉한 수납 공간이 특징입니다. 가구 도어와 시스템 선반이 확장 시 제공되니까요. 간편하게 꾸밀 수 있고요. 귀가 후에 부피가 크고 무거운 짐을 편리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삼연동 현관 중문이 확장 시 제공됩니다. 깨끗한 인테리어의 욕실 일입니다. 안전바가 있는 슬라이딩장에는 추락 걱정 없이 욕실용품을 수납할 수 있고요. 피로를 녹이는 욕조가 있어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현관 맞은편에는 침실 일과 침실 이가 있습니다. 해가 잘 드는 큰 창이 있어서 자녀방 혹은 오피스룸으로 꾸며도 이백 퍼센트 소화해냅니다. 침실 이에는 붙박이장이 확장 시 제공되어서 수납 걱정을 덜어볼 수가 있는데요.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디자인과 안정감 있는 내구성으로 깨끗한 방 정리에 도움을 드립니다. 침실 일에도 붙박이장을 유상으로 더하셔서 수납의 고민을 덜 수 있습니다. 복도 디테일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현관에서 바라본 복도의 모습이 참 멋스러운데요. 복도 포인트 월을 통해서 멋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와, 온 가족의 로망을 담은 주방입니다. 우물천장으로 개방감을 살렸고요. 다이닝 공간이 아주 널찍해서 육 인용 식탁을 두고도 공간이 남습니다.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된 디귿자 구조의 주방 상판과 벽이 참 고급스러운데요. 벽체는 상부장 전동 플랭크와 함께 유상 옵션으로 더할 수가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에 마련된 이 장식장이 참 주방의 분위기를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데요. 그 옆은 바로 짠! 팬트리입니다. 주방과 거실 어디에서나 가까워서 생활용품들을 정리하기에 편리할 것 같아요. 또 내부에는 창이 있어서 쾌적하게 느껴지는데요. 이 팬트리는 방금 보신 장식장과 함께 유상 옵션으로 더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팬트리 현관과 연계해서 다양하게 꾸밀 수가 있는데요. 알파룸과 현관 창고로 혹은 침실과 신발장으로 무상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주방을 채우는 가전도 소개해드릴게요. 삼 구 하이브리드 쿡탑, 음식물 탈수기, 아일랜드형 후드가 기본 제공되고요. 전기 오븐은 확장 시 제공되며 또 주방의 격을 높이는 주방 모듈형 가전, 오브제 냉장고와 키 큰 장 서랍재, 식기세척기를 유상 옵션을 통해 채울 수가 있습니다. 꼭 필요한 가전만 똑똑하게 추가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발코니 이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 세탁실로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세탁실 이 단 선반이 확장 시 제공되어 편리합니다. 오래 머물고 싶어지는 거실입니다. 포근한 느낌을 주는 공간인데요. 맞통풍이 가능해 늘 쾌적한 공기만 머물고요. 우물천장과 함께 간접 조명이 더해져 고급스러운 공간으로 완성됐습니다. 천장에는 천장형 에어컨을 더해 거실의 공간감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고요. 주방과 거실 바닥을 타일로 선택하시면 더욱 세련되게 꾸며보실 수도 있습니다. 부부의 아지트, 안방입니다. 이렇게 보기만 해도 매일 좋은 꿈으로 안내해 줄 것 같은데요. 이쪽을 보시면 아래 위로 수납 공간이 잘 짜여진 화장대가 있습니다. 상판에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돼 고급스러움까지 풍기네요. 그리고 이 문을 열면 짠! 바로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에는 창이 있어서 쾌적하게 의류를 케어할 수 있는데요. 화장대와 드레스룸 가구 도어, 시스템 선반 모두 확장 시 제공되니까요. 고품질의 가구를 손쉽게 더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부욕실입니다. 샤워부스 안에 빌트인 수전이 있어서 더욱 넓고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팔십사 비 타입을 모두 둘러봤습니다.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의 매력은 어디까지일까 궁금해지는 타입이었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일 층과 이 층의 세대의 경우 천장고가 이백 밀리미터 상향된 이 점 오 미터로 설치가 되는데요. 안방과 거실, 침실의 창호가 이백 밀리미터가 더 높아지면서 보다 높은 천장고와 극대화된 채광, 개방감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이 더 궁금하시다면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